안녕하세요. 제 첫 유튜브 영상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간호사를 하다가 블로그를 보니까 다들 일주일 만에 취업했다, 너무 좋다 이런 말만 믿고 제가 이제 더 이상 시간 끌기 싫어서 2월에 호주로 바로 왔습니다. 오기 전에는 사우디랑 호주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비전에는 호주가 더 맞더라고요. 선택은 지금도 진짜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브리즈번 도착하자마자 너무 exciting 해가지고 제가 놀러 온 건지 먹으러 온 건지 구분도 안 되고 resume는 이제 한국에서부터 여기 와서 5조 5억 번을 고쳤는데 면접 한 번 잡는 게 진짜 너무 하늘의 별 따기인 거예요. 남들은 뭐 면접 계속 봤다는데 resume 컨설팅 이런 것도 비싸고 해서 그냥 안 받았거든요. 뭐 그래서 뭐 더 오래 걸렸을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영어를 너무 못하니까 쪼그라져가지고 shut the mouth 하고 자동으로 이제 사람도 막 회피하고 그러다가 이제 2달 만에 regional 지역의 aged care 기회를 얻었는데 제가 이 소중한 기회를 <laughs> 이틀 하고 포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세 번째 OT 가는 길에 이제 숨이 너무 막히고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때 멘탈이 완전 그냥 빠스라져가지고 이 소중한 기회를 내 손으로 포기하다니 이러면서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종교도 없는데 교회 다니고 찬송가를 추천하자면 <laughs> 하나님의 열심과 어두운 날 다 지나고 울고 싶으면 그냥 무조건 맨날 들었어요, 이 노래를. 네, 저는 무교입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나는 ICU를 가야겠다. Aged care는 안 맞구나. 초반에는 에어비앤비에서 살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아, 나 진짜 여기서 뭐 하는 걸까? 그치만 이 맛있는 거 안 먹으면 난 못 버텨. 이러면서 버텼고 제가 이대로 다 포기하고 가기에는 자존심이 진짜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 하나로 진짜 버텼다고 봐야 돼요. 호주 도착하고 한 세네 달 후에 이제 기적처럼 뉴사우스웨일스 ICU에 붙었어요. 저도 아직도 제가 어떻게 붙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면접 시간도 고정되고 바꿔줄 수도 없다. 막 식당 알바 하고 있을 텐데 출근 30분 전에 도서관 가서 급하게 화상 면접 봤거든요. 근데 그게 붙었어요. 완전 이제 행복 시작 애플. 그 다음 2주는 맨날 울어. 출근 전에 그 공포감을 다시 느낀 거예요. 여기서 2달 동안 duty도 맨날 대대대대대. 제가 해외 경험도 처음인데 이제 정규직으로 시작하니까 내가 진짜 미쳤구나. 집 오면 그냥 억지로 자고 잠으로 버티고 이제 안 들리는 영어는 눈치로 채웠어요. 그래서 뭐 ratio는 눈치 7에 <laughs> 영어 3 이렇게 파괴적인 ratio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조금씩 괜찮아지긴 하더라고요. 못 알아들을 때는 sorry, sorry 하고 음, 음 한 다음에는 진짜 쉽게 말해줘요, 사람들이. 제 직장에서는 아, 쟤 영어 못하는구나 이런 인식을 제가 잘 심어줬죠. 사람도 제가 원래 피했는데 말할 해보려고 노력을 하지만 쉽지는 않고요. 어쨌든 이제 유튜브에서 봤던 호주 간호사 장단점이랑 제가 여기서 느낀 거는 진짜 완전 달랐어요. 한국 병원이랑 비슷한 것도 있고 물론 다른 것도 있는데 제가 느낀 거 위주로 나중에 한번 꼭 찍어보고 싶어요. 제가 영어가 부족하니까 환자들에게 잘 해드리고 싶은데 바쁠 때는 또 그게 안 되잖아요. PT부터 모든 준비를 에이전시 없이 혼자 했고 하니까 이제 이 순간이 고통스럽지만 또 너무 소중한 거예요. 밭을 갈아가지고 농사 지어서 밥 해먹는 느낌? 아무튼 혹시 워홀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호주 간호사 꿈을 꾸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난 안 될 거야 단정지어서 포기만 안 하시면 분명 언젠가 기회는 온다고 봅니다. 저는 그걸 경험을 했고요. 올 거면 빨리 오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Cheers.